예, 어, 먼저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matplotlib 라이브러리는 보시는 것 같이 어, pyplot이라는 객체를 사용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import matplotlib 라이브러리 밑에 pyplot이라는 이름을 어, 피엘티로 많이 부릅니다. 이건 뭐 이거는 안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꼭 약속이라고 보긴 어려운데 하여튼 피엘티라고 부르고 어, 여기에 기본적으로 그래프들을 쌓아요. 그래프들의 정보들을 쌓은 다음에 어, show로 flush, 그러니까 뭐 어디 뭐 어, 큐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막 데이터를 쌓아가지고 이 데이터 쌓인 게 하나의 이제 그림이 되는 거죠. 그림이 되는 거고 이제 이거를 딱 show라고 누르는 순간 이 데이터가 그대로 그림으로 나오면서 여기 안에 있는 정보들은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굉장히 간단한데 plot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어, 이런 라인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이런 라인 그래프를 그려주는데 여기에 이제 x값, y값, x값, y값. 일단 기본적으로 matplotlib 라이브러리는 이차원 그래프를 어, 어, 가정을 하기 때문에 x값, y값을 넣어주고 여기에 숫자를 넣어주는 거죠. 숫자 값을 이렇게 넣어주면 어, 여기는 이제 숫자 값이고 여기는 이제 제곱이니까 스케일이 좀 다르죠. 여기 보시면 스케일이 요거는 천의 단위고 요거는 십의 단위인데 스케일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넣어줘서 show 하는 순간 이렇게 그래프가 보여요. 그래서 pyplot이라는 객체 위에 어, 요 plot이라는 함수를 불러가지고 뭔가 정보를 넣어주고 거기에 show 하는 순간 그래프가 보이는 이런 방식입니다. 코드로 간단하게 좀 볼게요. 자, source activate ml scratch라고 넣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작업하는 폴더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폴더로 오셨으면 주피터 어, 노트북을 키셔서 다 익숙하시죠, 이제는. 예. basic plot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그래프를 이렇게 지었고요. 그래프를 그리라 라고 시키면 이런 식으로 어, 그래프가 보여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아, 이거 처음 하실 때 이제 그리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해주기 위해서는 요 명령어, 뭐 매직 키워드라고 하는데 요 명령어를 치셔야 돼요. 자, 요 matplotlib 라이브러리 어, inline이라는 명령어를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matplotlib 라이브러리 inline 여기 그 주피터 안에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게, 이게 한 번만 치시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계속 나오니까 이렇게 치시고요. 자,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엑스, 와이를 이렇게 같게 한번 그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하면 어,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보이고요. 아까 flush라고 했는데 이런 게 있어요. 어, 보세요. 이렇게 한번 그렸다가 이렇게 한번 그리고 요거는 지금 연결이 돼서 그런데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그냥 하시고 어, 여기에서 다시 쇼를 하면 위에서 이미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밑에서 쇼를 해도 보여주는 게 없죠. 예, 이런 게 좀 있어요. 재, 재밌죠. 이거 저는 되게 특이했는데 어, 이미 위에서 뭐, 뭐 요런, 요런 식으로 했다고 칩시다. 어, 요런 식으로 이제 한번 쇼, 이미, 이미 showing을 했기 때문에 이미 그래프가 그려졌기 때문에 이게 어, plot, plot show를 한다고 해서 그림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plot이라고 하고요. 어, 일종 flush라는 건 정식 용어는 아니에요. 일종의 flush, 뭐 데이터가 이렇게 쌓여서 그림을 쌓여 있다가 이렇게 쇼를 해야지만 원래 그림이 나오는 건데 어, 그림을 뭐 다른 식으로 뭐 쌓았다면 이미 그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림이 안 나온다는 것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저장되는 변수나 객체가 아니에요. 그냥 한번 딱 보여주고 끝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다는 걸 기억을 하면 좋겠어요. 자, 근데 matplotlib를 만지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argument의 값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워낙 argument가 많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이 argument를 키워드 argument나 argument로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 이렇게 argument 위치에 그 위치에 값을 집어넣어주면 얘가 알아서 찾아가지고 이걸 어, 선정을 해줍니다. 이게 굉장히 불편해요. 굉장히 불편하고 개인적으로는 왜 이렇게 설계를 했는지 좀 이해가 안 갈 때도 있어요. 아마 굉장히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Shift 탭을 눌러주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argument, 키워드 argument를 넣어라 라고 적혀져 있고 이거는 이제 항상 어떻게 보면은 매뉴얼보다는 어, 여기 보면 막 뭐가 많이 나오죠. 매뉴얼보다는 이런 이유로 인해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예제를 더 많이 찾게 되는 그런 좀 단점 아닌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래프는 원래 figure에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pyplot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위에 이제 figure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figure의 그래프가 원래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냥 pyplot이라고 하면 이 figure 위에 알아서 그래프를 하는 건데 예를 들면 보세요. 여기 plot이라는 거 밑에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죠. 요 같은 plot이에요. 같은 plot 안에 이렇게 하나, 두 개 같은 값을 이렇게 넣으면 둘 다 같은 값을 넣으면 하나의 figure 안에 넣는 거예요. 이 plot 밑, plot은 판때기, 큰 판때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판때기 안에 figure라는 게 있는데 이 figure 안에 요 값에 대해서 그래프도 그려라. 그 다음에 요 값에 대한 그래프도 그려라. 그리고 보여줘라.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각각을 한 다음에 보여주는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역시 코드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로 실행시키면 이렇게 figure가 나오는데 만약에 어, 밑에 게 하나 없다면 이렇게 한 개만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보이고요. 어, 또 뭐 다른 걸 또 한다고 생각한다면 여기 plot에 다시 뭔가를 또 넣을 수도 있겠죠. 뭐 range 뭐 백에서 백에서 어, y 값은 뭐 range 백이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해주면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 하나의 figure 위에 하나의 어디에 그려지는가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figure 위에 이렇게 여러 개를 그릴 수가 있고요. 어, 요런 거와 같이 이제 figure를 나눌 수도 있어요. figure라는 거를 이렇게 받아서 에프아이지로 어, 선언을 하고 여기에 set size inch, figure의 인치를 지정을 한 거죠. 그 다음에 figure의 add subplot, figure 밑에 이렇게 원래 판이 있었고 이 pyplot이란 판이 있었고 여기 안에 원래 그림을 그리는 figure라는 게 있는데 이 figure 안에 subplot, subplot을 만드는 거예요. 일, 이, 일. 그러니까 row는 한 개고 column이 두 개인 두 개의 column을 가졌는데 첫 번째 figure. 그래서 이 figure 안에 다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인 어, plot을 이렇게 딱 만드는 거죠. 이 plot을 만들고 여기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인 plot을 딱 만들었어요. 그죠? 이게 에이엑스 원이 되는 거고 이제 어, 이게 에이엑스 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에이엑스 원 안에도 plot을 그리면 엑스 원, 와이 원을 넣어라. 그 다음에 어, 에이엑스 투에도 plot을 그리면 요 각각의 값을 넣어라. 앞에는 우리가 figure를 지정을 안 했기 때문에 하나의 plot에 계속 하나의 figure 안에 계속 그림을 집어넣었죠. 근데 이거는 어, 나눠가지고 엑스 원과 엑스 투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코드로 간단히 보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하는 건 사실 컨셉이에요. 컨셉. 그냥 이게 matplotlib 라이브러리는 사실 뭐 공부가 너무 방대해요. 사실 여러분께서 인터넷에 matplotlib 라이브러리라고 치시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게, 이게 문서인데요. 사실 이거를 하나하나 봐야 돼요. tutorial 하나하나 봐야 되고 example만 해도 어마무시합니다. 네, 어마무시한데 이거를 우리가 다 배울 수는 없어요. 근데 컨셉은 좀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하나의 figure 안에 어, 그림을 다시 subplot으로 나눠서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다는 어, 컨셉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나눠 가지고 이렇게 그리면 이게 두 개가 나오고 뭐 인치가 지금 오, 십, 십오였는데 여기 오, 십 하면 이렇게 좁게도 나오고 뭐 크게도 가능하겠죠. 이십, 십 하면 어, 이런 식으로 좀 넘어가는 어, 크기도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figure의 크기고 figure 안에 뭐 지금 일, 이, 일이지만 일, 사, 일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만들어졌는데 네 개가 없으니까 이렇게 두 개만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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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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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둘, 밑에 셋, 넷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었을 때 어, 또 보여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개념들, figure라는 개념, 요건 figure가 없을 때는 이렇게 하나에 탁 그리는데 이건 figure가 생기면 이런 식으로 개념들이 어, 새로 새로 생긴다는 것 정도만 어, 좀 알아두시면 어, 좀 편하실 거예요. 좀 편하실 거니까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여기 안에 있는 이 argument로 집어넣는 값들이 이게 다 키워드 argument나 이게 그냥 argument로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키워드 argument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argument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컬러의 속성을 지정할 때는 컬러 또는 C, 줄임말과 이 또 두 개 다 있어요. C나 어, 컬러라는 키워드 argument를 사용해서 넣을 수가 있고 이 여기에는 알지비 값이나 아니면 직접 적어줄 수도 있어요. predefined라고 하는데 red, black, 뭐 yellow 요런 어, 거를 어, predefined 된 컬러를 적어주면 그 컬러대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뭐 한번 역시 보여드릴게요. 자, 컬러를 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 엔터를 치시면 컬러가 하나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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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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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색깔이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뭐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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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이렇게 할 수 있겠죠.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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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뭐 이런 식으로도 어, 색깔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죠. 네. 아니면 뭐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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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색깔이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고, Shift Tab 하나 두 번 누르면 요게 막 나오는데 여기 밑에 가시면 여기 밑에 가시면 이제 컬러 캐릭터별로 컬러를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B, G 와 C 뭐 이런 것들을 지정해 줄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정도 이제 먼저 기억을 하셔야겠죠. 컬러는 굉장히 많이 쓰는, 쓰인 argument니까 기억을 해 두시고요. 다음으로는 line style입니다. Line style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라인의 속성인데 이 속성이 대시나 아니면 그냥 직선, dotted나 아니면 직선으로 쭉 긋는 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어, 뭐 보여드리면, 자, 역시 line style은 엘에스나 line style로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그냥 하시면 어, line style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뭐 이렇게 컬러와 함께 쓰는 것도 굉장히 유용하게 다 쓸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이 타이틀도 이렇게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붙이는 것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엘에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탭키를 두 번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line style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line style을 정해 가지고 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line style 여기 보시면 이제 막 있죠. 라인 dashed, dash, dot, dotted 뭐 이렇게 해가지고 line style이 막 있는데 요런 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line style 너무 많아가지고 막 헷갈려요. 그래서 <laughs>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오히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제로 좀 이해를 하시는 것도 필요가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타이틀을 지정하는 건데 이것도 쉬워요. Floating float에 여기 이게 float 위잖아요. 이 float 위에 타이틀이라고 쓰시면 여기 float에 타이틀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살짝 보여드렸죠? 어, 그 다음에 타이틀에는 이렇게 LaTeX이라고 하죠. LaTeX이라고 하는 이 수식 같은 것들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당장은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사실 여러분께서 조금 어, 고급스럽게 여러분들의 결과를 보여줄 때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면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범례라고 하죠. 레전드 같은 경우도 범례를 이렇게 넣어 주실 수가 있어요. 뭐 어려운 건 아니고 plot을 넣어 준 다음에 여기에 분명히 라벨이 있어야 됩니다. 라벨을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어, 레전드를 넣어라 해서 shadow true 이렇게 투명한 색깔로 넣는 거죠. 어, fancy box를 넣고 그 다음에 어, location을 lower right, 이거는 upper right, lower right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왼쪽 하단에 이렇게 넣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레전드 넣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뭐 레전드를 넣기 전에 앞에서 예제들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 LaTeX을 넣는 것도 있고요. 어, X 라벨, Y 라벨을 각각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X 라벨, Y 라벨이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X 라벨 어, 또는 Y 라벨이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여기 Y 라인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 string string 붙여주면 이게 꼭 어, LaTeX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정한 위치에 annotation이라고 하죠. 라인에 대해서 annotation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사실은 이제 뭐 수업 같은 거 할 때는 가끔 쓰긴 하는데 어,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안 쓰실 거예요. 아마 좀 만들기도 좀 귀찮고 해서 여기 보면은 어, 텍스트라는 걸 놓고 라인 일에 텍스트를 넣어라. 오십, 이 오십, 칠십 이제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위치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바뀌어서 보실, 보실 수가 있고 여기 라인 이에 대해서도 오십, 백오십, 뭐 이십, 백칠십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이 라인 이라는 정보를 이렇게 arrow, 그러니까 화살표죠. 화살표를 색깔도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벨이나 텍스트, annotate 이런 거 여기 라벨을 넣거나 이런 annotate나 텍스트 자체를 넣을 수 있다는 거 정도 기억을 어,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범례인데요. 범례 같은 경우는 앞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만들어서 어, 여기 레전드라고 하고 shadow만 열어주면 됩니다. shadow는 뭐 false라고 하면 false라고 하면 이것처럼 이렇게 밑 뒤가 안 비치는 거죠. 지금 비치게 되어 있는데 fancy box도 false라고 하면 이제 뭐 아까 둥그스름한 그런 게 좀 없어졌죠. 그 다음에 요거는 upper right라고 하면 어, 오른쪽 상단으로 이렇게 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shadow가 투명한 게 아니라 어, 그거죠. 요렇게 양 옆에 이렇게 shadow 뜨는 거죠. 어, 여기 Shift Tab을 누르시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누르 이걸 좀 읽어 보셔야 돼요. 이게 어, 그래서 저는 상당히 귀찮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어, 가끔 뭐 그림으로 보여줄 일이 잘 없으면 잘 없으면 그냥 어, 이전에 만든 코드들 그냥 가져와서 붙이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설정 값들이 있으니까 이 설정 값들은 한 번쯤은 다 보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시간 되실 때 한 번쯤 봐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grid라고 해서 grid라고 해서 이제 뒤에 이거 보시면 보이시나요? 굉장히 이렇게 그 흐리게 보이는데 여기 보면 이제 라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어주는 거죠. 그래서 라인들을 그어줘가지고 이 선이 정확하게 위치가 어디다 이런 것들을 좀 표현을 해주는 이 라인들을 이렇게 라인 스타일로 지정을 해가지고 심지어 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X축의 범위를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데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의 값을 어, 범위를 또 지정해 줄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X limitation에서 limit가 마이너스 백에서 이백까지 또 limit가 마이너스 이백에서 이백까지 이런 식으로 값을 좀 설정을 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다는 거 정도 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코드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limitation을 넣어 가지고 조금 더 어, 넓게 이렇게 쓸 수 있죠. 만약에 이거 천 뭐 이런 식은 거의 잘 안 하겠지만 이천 이렇게 하면 굉장히 큰 화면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어, 혹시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set 어, floating point 자체를 위에 보시면 이제 figure 자체의 크기를 지정할 수가 있죠. 그런데 크기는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크기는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요것처럼 지금 set size inch 요거를 바꿔주지 않는 한, figure를 받았고 바꿔주지 않는 한 아무리 limitation 그, 그 엑스와이 축의 값을 늘린다 해도 원래 크기 그대로 나옵니다. 뭐 그런 거 정도는 기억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grid 자체도 Shift tab을 누르면 이제 나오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값들이 있어요. B나 뭐 axis, H 뭐 이런 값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읽어 보시고요. 아, 역시 여기 키워드 argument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 쓰이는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근데 뭐 저도 이제 항상 기본만 써서 어, 여러분들한테 뭐를 더 배워라 라고 뭐를 더 공부하면 좋겠다는 얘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도 필요할 때마다 어, 구글 검색을 하면서 찾아서 많이 어, matplotlib 라이브러리 그림은 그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요것들을 해가지고 실제로 파일로 저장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뭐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save figure라는 게 있습니다. save figure에서 text 닷 피엔지라고 하면 요 파일, 요 그림 자체가 png 파일로 저장이 돼요. 그래서 홈 파일에 가보면 text 닷 피엔지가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서 논문 쓸 때 굉장히 많이 쓰는 어, 그림 다운로드 방법 중에 한 개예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정도만 어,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